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계시록 이 장 삼 장에 나와 있는 일곱 별, 일곱 교회의 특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일곱 교회에 대해서 이 장과 삼 장에 걸쳐서 나와 있는데, 첫째는 그 특징이 자칭 사도, 자칭 선지자, 자칭 유대인이라는 주장을 합니다. 보니까 그 일곱 별은 비밀이라고 하였고 그 일곱 별을 예수님께서 붙잡고 계신다고 하였는데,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에서는 자칭 사도, 자칭 유대인이라고 합니다. 계시록 이 장 이 절, 이 장 구 절, 삼 장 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또 자칭 선지자라고 말하고 있으나 실은 선지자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계시록 이 장 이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또 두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사단의 권좌가 있고 사단의 회당이 있고 사단이 사는 곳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버가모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 서머나 교회가 그 특징입니다. 계시록 삼 장 구 절, 이 장 구 절, 또 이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사단이 살고 있는데 아예 그 사단의 권좌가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특징입니다. 또 일곱 교회의 특징 중은, 중에 세 번째는 거짓 가르침을 성도들에게 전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니골라당의 교훈, 이 니골라당의 교훈은 뭐냐면 발람의 거짓 선지자, 거짓 예언자 발람의 교훈과 같은 것으로서 성도들로 하여금 우상숭배 내지는 음란의 행위를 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계시록 이 장 육 절, 이 장 십사 절, 이 장 십오 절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것은 이 장 십사 절입니다. 너희들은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거짓 가르침으로 인하여 성도들에게 걸림돌을 놓게 한다. 걸림돌을 놓아서 성도들로 하여금 우상숭배의 제물을 먹게 하고 거짓 가르침을 가지고 있다. 즉 자칭 선지자, 자칭 사도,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면서 사단의 권좌가 있고 사단의 사단이 살고 있고 사단의 회당이 있는 교회인데 거기에서 거짓 선지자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가르쳐서 성도들로 하여금 걸림돌이 되게 하여 우상숭배의 제물을 먹게 한다는 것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 거짓말을 하는 자들이 있는데 계시록 삼 장 구 절에 이세벨의 영이 있다고 합니다. 이세벨과 같은 일곱 별이 있는데 이 장 이십 절 그들은 역시 이세벨 그러면 행음이지요. 행음하게 하고 우상숭배하며 니골라당과 거짓 선지자 발람의 교훈을 듣게 하는도다. 따라가게 하는도다.
네 번째 특징으로는 이 에베소 교회처럼 사랑이 식어진 교회입니다. 이 사, 어, 첫사랑이 식어졌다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는 가만히 보니까 왜 사랑이 식어졌나, 또는 이렇게 사랑이 너희는 어디에서 떨어진 줄 알아라. 어디에서 사랑이 식어진 줄을 네가 빨리 발견하지 않으면 촛대를 옮겨버리겠다고 하십니다. 근데 이 첫사랑이 식어지고 예수님에 대한 사랑, 성도에 대한 사랑이 식어진 배경이 보니까 이 장 이 절에 보니까 너희들은 자칭 사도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들, 자칭 사도라고 하나 실은 사도가 아닌 자들의 가르침과 그들의 행위를 너희들이 시험하여 드러내었도다. 잘했다. 나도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미워한다. 뭐예요? 거짓을 드러내고 네가 잘했네, 내가 잘했네, 성도들과 이 목사님들의 자잘못을 막 들춰내고 싸우다 보니까 결국 자기 영이 마르는 거예요. 마음이 마르는 겁니다. 예배에 감격이 없습니다. 율법을 들이댑니다. 교회 회칙, 뭐 우리 교단 법칙 막 이런 것들 들이대고 뭐 그러면서 또 자칭 사도라고 하니 그것을 시험하여 그 거짓을 드러냈다. 잘했다. 그런데 너는 사랑이 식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일곱 교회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어떻게 생각해 보면 그 일곱 교회의 특징은 사도 요한이 이 계시록을 쓸 때 당시의 교회 모습이기도 하지만 이 지상에 있는 모든 교회, 시대와 시대를 가르면서 앞으로 나타날 교회, 지금도 있는 교회, 예전에도 있었던 불완전한 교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또 다섯 번째로는 이 안디바라는 성도가 사단이 사는 곳, 사단이 있는 교회에서 믿음을 지키고자 순교하였다고 합니다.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자를 핍박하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을 순교하게까지 몰아넣습니다. 당을 짓고 무리를 형성해서 거짓 가르침을 따르고 이 일곱 별을 중심으로, 사자를 중심으로 움직이는데 결국 안디바와 같은 참된 신앙인을 죽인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회개할 기회를 주었을 때 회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 장 이십일 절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사데교회는 일곱 번째, 사데교회는 영적으로 죽은 교회를 의미합니다. 너희들은 아무 생각 없이 성전뜰만 밟으면서 무임승차하고 생각과 아무 말씀에 대한 갈급함도 없이 그냥 나 구원받았다 교회에 그 멤버십을 유지하고 헌금 내고 주일 예배 대충 드리고 예배 시간에 딴 생각하고 주일날 한번 간신히 예배 드리고 마음의 열정이 없어졌습니다. 이 너희는 살았다고 하나 구원받았다고 하나 실상은 너희 영은 죽은 교회라. 이 교회의 모습입니다.
또 여덟 번째, 빌라델피아 교회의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아주 눈물 나는 교회입니다. 너희들은 아주 작은 능력을 가졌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생각해보면 가난할 수도 있습니다. 정치 권력도 없고 사회에서 그저 그냥 늘 책임도 이렇게 직분도 못 맡고 잉여 자리에 있지만, 그럴 수 있지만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직분도 없고 그냥 힘이 없어요. 그러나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믿음으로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믿음과 인내로 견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자들에게 생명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고, 너희는 면류관을 빼앗기지 마라. 너희 그렇게 수고하는 건 아니다. 너희를 위해서 생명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고, 힘이 없고 연약한 이 빌라델비아 성도들이 죽도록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작은 힘을 가지고 충성하였은즉 천국에 기등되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는 사실 하나님 앞에서 다 누구나 작은 힘을 가졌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드린다 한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절대로 결단코 큰 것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가 다 작은 일을 맡은 청지기로서 겸손해야 합니다. 그리고 충성해야 합니다. 오늘 보니까 또 다른 아홉 번째 교회는 너희는 부요한 교회, 교회래요. 너희는 자칭 부자래요. 자칭 부요하대요. 그런데 이 라오디게아 성도들에게 하는 말씀은 너는 부족한 것이 없다. 자칭 부자다. 너는 부요한 자다. 그러므로 너는 무사하니라다. 의에 주리고 목마르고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는 팔복과는 상관없는 교인들이다. 애통한 적도 없고 의에 주리고 목마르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거나 갈망하거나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관심도 없습니다. 전도와 선교에 대한 열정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성도들에게는 성령이 교회에 하는 말을 들을지어다 열심을 내라. 열심 내서 회개하라는 말입니다. 열심 내서 회개하고 열심 내서 사역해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광음처럼 속히 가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불로 연단을 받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너희처럼 뜨뜨미지근하고 차지도 덥지도 않은 라오디게아 성도들과 같은 사람들에게는 너희는 내가 불로 연단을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때로는 고난이 축복이라는 이유는 이것입니다. 고난은 고난이지 무엇이 좋아 축복이겠습니까? 고난받을 때 얼마나 불과 같이 뜨겁습니까? 그러나 고난이 축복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이 불로 연단을 받아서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은 우리의 심령 속에 천국에 대한 소망과 갈증을 넣어주는 것입니다. 진리에 대한 갈증입니다. 그리고 팔복, 의에 주리고 목마르며 애통하며 마음이 가난해지고 심령이 가난하여 천국이 저희 것임이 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고난받은 자가 천국을 소유하게 되어 있습니다. 별처럼 빛나게 되어 있습니다. 고난받은 자만이 나타낼 수 있는 아름다운 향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교회, 일곱 교회의 특징을 이 장, 삼 장에 걸쳐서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그렇다면 이런 교회의 성도들, 이 교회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상급받을 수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핍박을 받고 견디고 죽도록 충성하는 자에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이것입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리라. 하늘나라의 기둥이 되게 하신다고 합니다. 면류관을 주신다고 합니다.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또한 세마포 흰옷을 입고 우리가 천국에 입성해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며 어린 양 예수님의 신부가 되게 하신다고 합니다. 또 생명책에서 너의 이름이 지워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너희의 행위대로 갚아주겠다고 합니다. 너희가 회개하지 아니하면 촛대를 옮긴다. 그런데 무서운 말씀이 있습니다. 계시록 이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네가 회개하지 않으면 내 입의 말씀의 검으로 너희들과 그들과 싸우리라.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계시록 삼 장 그 이십일 절 이 일곱 교회를 쭉 정리해가고 일곱 교회 성도들을 쭉 정리하면서 마지막 결론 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내 입술에 가진 검으로 너희들과 싸울 것이지만 너희가 계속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하여 너희가 핍박받고 안디바처럼 순교하고 그런 사단의 회가 있고 사단이 사는 곳이고 사단의 권좌가 있는 교회에서 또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가르치고 발람의 가르침을 가르치고 자칭 사도, 자칭 선지자, 자칭 유대인이라고 이세벨의 그 영이 있는 곳에서 너희가 교회를 지켜내고 예수님의 복음 그 증언, 증인의 삶을 감당하고 너희가 사랑을 잃지 않고 그러면 내가 이기고 하나님의 보좌에 앉은 것과 같이 내가 우리가 이기고 함께 예수님이 앉은 그 보좌에 함께 앉겠다는 약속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귀 있는 자들은 들어라. 볼지어다 그래요. 볼지어다 그럼 봐야 돼요. 성경에서 보라, 볼지어다 그럼 명령형입니다. 반드시 봐야 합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느니 너는 나와 같이 먹고 마시며 교제할 것이요. 이기는 자에게. 이십일 절 이기는 자는 내, 내가 내 보좌와 함께 앉아있게 하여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앉은 것과 같이 너도 내 보좌에 내 옆에 앉으리라. 아멘. 그리고 또 더 나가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늘나라에 앉아서 철창 권세를 가지고 다스리리라. 아멘 할렐루야. 여기에서 이기는 자는 끝까지 이기는 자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으니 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일곱 교회의 특징, 일곱 교회의, 일곱 개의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그것은 비밀입니다. 그러나 이 일곱 교회의 특징은 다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도 사단이 살고 사단의 권좌가 있고 사단의 회당이 있고 이세벨의 영이 있고 니골라당의 거짓 가르침을 가르치고 발람의 거짓 선지자의 가르침을 가르쳐서 성도들로 하여금 세속적이게 하고, 여기서 우상숭배 제물을 먹게 한다는 것은 굳이 제사 지난 그 음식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물 쫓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하게 하고 하나님보다 다른 세속적인 것이 다 들어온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음란한 행위입니다. 어쨌든 그러한 모습이 있는 교회에서 안디바와 같이 순교도 하고 사랑이 식어가는 교회에서 이렇게 많은 여러 가지 어려움과 미혹이 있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작은 힘을 가지고 빌라델비아 성도들처럼 끝까지 이겨서 생명의 면류관, 하얀 세마포 옷을 입으며 예수님께서 앉은 그 자리에 앉으셔서 만국을 다스리는 철창 권세로 영원토록 천국에서 왕노릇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곱 교회, 일곱 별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시고 그 일곱 별을 오른손으로 붙잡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를 지켜내고 우리 자신을 지켜내고 하늘나라를 상속받는 예수님의 보좌 옆을 상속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회가 이게 뭐냐, 성도가 이게 뭐냐, 목사가 이게 뭐냐, 서로 물고 먹고 싸우다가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처럼 사랑이 식어가고 거짓을 드러내고 자칭 사도라 하되 사도가 아닌 자들의 가르침을 드러낸 것 잘하였도다. 그러나 너희들이 사랑을 잃었도다. 너희가 회개하지 아니하면 촛대를 옮기리라. 주여, 우리에게 어찌 되었든지 간에 사랑이 없는 곳에, 거짓 가르침이 있는 곳에, 미혹이 있는 곳에, 미움과 분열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 우리가 예배자로서 승리하며 이기며 견디게 하옵소서. 말씀 지키고 믿음 인내로 지켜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사랑 잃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영 분별의 은사를 주옵소서. 천국을 유업, 유업으로 받게 하옵소서. 이기는 자에게, 죽도록 충성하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며 흰 옷을 입고 세마포 옷을 입고 예수님께서 이겨서 아버지의 보좌와 보좌에 앉은 것과 같이 우리가 이겨서 예수님의 보좌에 앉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고난으로 연단받아 스스로 자고하며 부유하다 하며 나는 부자라 부족함이 없다 하며 나는 과부가 아니라 할지라도 주여, 우리의 마음속에 심령이 가난하게 하옵소서. 애통하게 하옵소서. 천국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의에 주리고 목마르게 하옵소서. 마태복음의 팔복을 받게 하옵소서. 계시록의 칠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잠시 잠깐 살다가 죽으면 벗어놓고 갈 육체의 안일함을 위해서 타협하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의 우상 재물에 타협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이세벨의 영이 있는 권자, 사단의 권자가 있는 곳에 하나님 발람의 영, 거짓 선지자의 영과 니골라당의 가르침으로 성도들의 발 앞에 모든 걸림돌을 놓게 하는 그런 곳일지라도 승리의 십자가가 꽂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랑으로 이기게 하옵소서. 말씀으로 분별하게 하옵소서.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 입술에 검을 가지고 내가 너희들과 싸우리라. 주여, 우리로 하여금 열심을 내어 회개하게 하옵소서. 너희는 열심을 내어 회개하라고 하였사오니 들을 수 있는 귀가 되게 하옵소서. 들을지어다 명령했사오니 듣게 하옵소서. 감사 영광 하나님께 돌리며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